테일봇은 코딩 맵과 똑똑하게 상호작용합니다.
나를 입구에 놓아줘.
소개 모드에서 테일봇을 출발점 위에 올려놓으면 알아서 움직이면서 동물원 이야기를 들려주지요.
커다란 사자. 아이스크림은 참 맛있어. 스토리를 따라 코딩해보자.
이야기를 따라 코딩해볼까요?
코끼리의 코는 아주 길어. 안녕. 오늘은 동물원에 왔어. 어디에 먼저 가고 싶어?
자유 코딩 모드에서 새로운 이야기를 만들 수도 있어요. 인터랙티브 코딩 맵은 총 오 종으로 양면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수학, 과학, 예술, 사회관계 등 유아 발달 과정에 맞는 열 가지 다양한 주제를 코딩과 융합해 배울 수 있습니다. 즐거운 게임 코딩과 창의적인 코딩 놀이를 만나보세요.
여보, 막내 좀 보라고 했더니 어딜 가려고 하는 거예요? 지금 황소 분장하고 어딜 가시려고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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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켰네. 삼바 축제가 열려서 당신 몰래 다녀오려고 황소로 분장 좀 했지. 그런데 첫째 우루과이야, 넌 왜 새로 분장했니?
아이 참, 저도 아빠 따라 축제에 가려고 분장했지요. 참 잘한다. 저는 저녁에 부에노스아이레스에서 열리는 탱고 축제에 가려니까 그때는 꼭 막내 봐요. 그런데 축제에 가려고 아르헨티나 탱고 치마를 만들었는데 어때요?
여보!
엄마!
<laughs>
서준아, 너 어떻게 그렇게 잘하니? 지도에 관심이 많은가 보다. 아, 이거 각 나라의 캐릭터들로 만들고 이야기 형식으로 엮었더니 너무 쉽게 이해가 되는 거야. 우와, 그래? 그거 네가 만든 거니? 아니, 맵프렌즈 세계 그림 지도 이야기를 읽어봐. 세계 오 대륙편으로 총 다섯 권으로 구성돼 있더라고. 읽는 내내 정말 재밌었어.